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한 절씩 교독하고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같이 봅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아멘. 예, 한 해의 마지막 달을 시작하면서요, 몇 주 전에 열매 맺음이라는 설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설교는 특별히 책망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막 뭐랄까요, 더 다급한 목소리가 아니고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 가지치기라고 할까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을 이렇게 정리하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제 자신도 역시 개인적으로 목사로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로서 저의 이 영적인 고뇌도 이 설교 안에 들어있음을 여러분 같이 아시고 그렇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혹 중간에 오 절에 보면 이익이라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경제생활을 하는데 경제생활을 하는 우리 다를 뭐라 하는 거냐, 아니면 우리 중에 부자, 부자는 없는 것 같긴 한데 부자를 뭐라 하는 거냐, 그런 건 아니고요. 오늘 말씀이 기본적으로 교회 안에 들어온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무리들에 관한, 요즘식으로 말하면 이단에 관한, 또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같은 말씀이 아니라 다른 또 다른 지류의 이야기들이 막 있어가지고 영적인 교인들을 혼란케 하는 자들의 그 실상에 대해서 조금 깊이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들을 것은 아니고 우리의 일반적인 신앙의 교훈으로서 들을 필요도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예수 믿는 나에게 하나님이 이 한 해 조금 더 열매다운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구나, 이렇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새벽이기 때문에 뭐 말씀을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이렇게 풀어서 강의를 길게 한다거나 어떤 예증을 든다거나 이러진 않고 말씀 그 자체를 우리 눈에 봐도 알겠는 말이지만은 그거를 그냥 그 자체를 다시 한번 풀어 설명해주는 이런 식으로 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절에 보시면 우리 번역에는 없는데요. 헬라어로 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일 뭐뭐 하면입니다. 우리 번역이 없죠? 그냥 누구든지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삼 절 맨 끝부분에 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이게 조건을 만나는 것이긴 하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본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만일 누구든지, 만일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한마디로 삼 절은 오 절까지 이어지는 혹은 그 이하로 이어지는 모든 말의 전제의 조건을 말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면요? 다른 교훈을 가르친다면, 누군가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하고 다르게 다른 내용, 다른 방식으로 가르친다면 이것은 그냥 조금 다른 것을 아는 게 아니고 가만 보면 본질적으로 다른 겁니다. 본질적으로 다른 것을 가르친다면, 그런데 우리는 그걸 모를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다른 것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삼 절 맨 끝부분 하면 따르지 아니하면 돼 있죠. 이것이 바로 연결됩니다. 원래 원문에는 다른 교훈은 하고 예수님의 교훈은 따르지 아니한다면. 근데 우리 번역이 갈수록 무디고 이 본문과 거리가 멀게 되는데 옛날 번역에는 착념치 아니함이 이렇게 돼 있어요. 한자 표현이지만 착은 붙어있다는 얘기고 념은 생각입니다. 생각이 붙어있지 아니하다면 훨씬 더 좋은 번역이에요. 옛날 번역이. 자, 어떻게 해요? 만일 누군가가 교회에 들어와서 다른 교훈은 가르치면서 반대로 어딘가에는 딱 생각이 붙어있지 아니하다면, 그 붙어있지 아니한 게 뭡니까? 바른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고 경건에 관한 교훈. 자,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만일 어떤 사람이 교회에 들어왔는데 다른 교훈을 가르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주신 이 복음, 이 바른 말씀과 경건, 즉 하나님을 옳게 섬긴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수요일날 했던 야레하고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섬기는, 경외하는, 이 경외함에 이를 수 있는 교훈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다면, 거기에는 집중하지 아니하고 거기에 몰두하지 아니하고 거기에 생각을 붙여놓지 않는다면, 자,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사 절입니다. 그 사람은 어떤 특징이 나타나게 되냐? 그 사람의 속은 뭐라고 우리가 정의낼 수 있냐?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가르치긴 하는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실상은 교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말도 조금 더 리얼하게 본래 뜻대로 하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사 절 전반부를 이렇게 했어야 된다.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 교만하여져서, 아무것도 모름에도 불구하고 교만하여져서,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뭐 한답니까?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자, 아무것도 모르지만 이 좋아한다는 것은 병적으로 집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마음을 붙여놓지 아니하고 변론과 논쟁은 병적으로 좋아하는 자니, 공허한 말다툼을 라이프 스타일, 삶의 일반적인 스타일로 삼는 사람, 저 사람은 항상 저래, 이런 사람이니. 보통 이단들이 그러죠? 그렇지 않습니까? 대체로 맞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자, 보세요. 조건이 삼 절에 이런 일이 있다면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사 절 전반부에 실상 이런 인간이다. 그런 사람이 이제 교회 안에 있다. 혹은 그걸 방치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보세요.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난다. 그 교만과 무지, 이 갈망하는 내적인 악한 욕구들로부터 나오는 이제 말들이에요. 투기, 시기한다는 얘기예요. 분쟁, 괜히 싸움을 붙이고요. 비방, 훼방한다 그러죠. 남을 욕하는 것들이죠. 악한 생각, 속에서 계속 악한 추측, 상상이 나와요. 그래서 자기 분에 못 이기는 경우 있죠. 우리도 이런 일이 아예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거예요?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어쩌다가 그런 게 아니고 항상 그래요. 매번 그래요. 어, 다르게 뭐냐면 시기 질투, 분쟁, 중상, 악한 추측이 계속 생겨나며, 그리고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우리 번역에. 참 이 짧은 구절에 빠진 게 몇 가지 있어요. 제가 속이 너무 상한데요. 뭐가 빠지냐면 헬라어로 διαπαρατριβαῖ라는 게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끊임없이 성가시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어떤 일을 이야기한다고요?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으로 계속 말을 해야 되고 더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성가시게 한다는 거예요. 참 이 좋지 않은 발전입니다. 바른 말씀에 마음이 붙어있지 않으면 마음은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모르면서 아는 척하고 수많은 말들을 쏟아냈는데 그 말들을 말하는 재미를 너무나 좋아해서 마치 싸우기 위해 말을 준비하는 것 같이 말마다 투기와 분쟁이 발생하고 비방과 악한 생각을 꾸며내면서 끊임없이 분쟁이 일어나고 성도들을 성가시게 하는, 이런 일을 한다. 그래서 성도들은 시험에 빠지고 진리를 상실하고 어떻게 해요? 서로 미워하게 된다는 것. 이게 이제 오 절까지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 일들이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요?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는 동시적이죠. 다른 교훈을 따르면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창념, 우리의 깊은 생각을 거기에 붙여놓지 아니하면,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열매 맺지 아니하면 그랬죠. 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오 절 보십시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이 사람들은 마음이 부패한 자입니다. 철이 녹이 슬고 좀이 먹은 옷과 같이 몸이 병이 들어서요, 혈색이 안 좋고 뼈만 앙상한 몸과 같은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마음이 도덕적으로 타락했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 사람들은 진리를 잃은 자들이라고 그랬어요. 복음이 상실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는요, 떠나버린 사람이에요. 그들이 복음을 떠나때문에 복음을, 복음이 그들이 떠나버린 것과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 더러운 데는 거하지 아니하죠. 한마디로 복음에 참여하지 못한 자가 되어버립니다. 당연하죠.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어요? 조건이 뭐라고요? 다른 교훈은 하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창념하지 아니한다. 이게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계속 반복합니다. 이래 안 했기 때문에 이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부패한 마음을 지닌 사람은 진리가 빈곤한 사람입니다. 부패한 마음이 가득한 사람일수록 그 안에 진리가 빈곤해요. 텅텅 비었어요. 인간의 마음이 부패하는 까닭은 그리스도의 진리, 그리스도의 말씀에 창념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마음을 딱 붙여놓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부착한다 그러죠. 착념, 생각념, 생각을 붙여놓지 아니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좀 예수 주목할 게 한 가지 있는데요. 처음에는 말만 좀 다르게 할 뿐인 줄 알았어요. 다른 교훈이라 하니까 아니 뭐 나는 이렇게 해서 하고 너는 이렇게 해서 하고 뭐 이 정도 차이인 줄 알았는데요. 갈수록 거리가 이렇게 각이 벌어지죠. 그 말의 차이가 심각해지면서 말의 악함과 맺는 열매, 그런 말, 그 말의 열매와 함께 맺어지는 행위의 열매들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성도들이 이 말씀 주는 이유가 뭐냐면 저의 생각이 다른 교훈이 처음 시작될 때는 이 차이를 못 알아봐요. 좀 영적으로 깨있는 사람들은 그 즉시로 이게 어디로 갈지 딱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끔찍한 일이 어떻게 해요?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를 잃어버리는 이 결과까지 가야 아 그게 이거였어 이렇게 한다고요. 이 큰일 날 일들입니다.
행위들이 이야기하는 일들을 보고 나서야 진리를 상실한 줄 알게 된다는 사실, 때가 너무 늦은 겁니다. 자, 이제 오 절 후반부에 우리가 이 육 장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읽을 때 다른 것은 다 잊어먹어도 이 부분은 기억에 남아있지요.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이거는 대부분 다 기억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말씀을 어쩔 때 인용을 하죠? 소위 그런 거 있잖아요. 이 교회 가가지고 성도들하고 친해지면 우리 집 물건 팔아주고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럴 때 우리가 이 말씀 많이 떠올린다고요. 여러분이 그랬다거나 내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이 말씀을 그때 많이 떠올리는데 사실 이제 삼 절부터 쭉 보다 보니까 이거는 그 정도 뜻이 아니지요. 그보다 좀 깊은 뜻이 있습니다. 뭐 그거를 배제할 수는 없지만 그보다 조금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이렇게 읽는 것이 더 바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은 이 번역을 갖고 있을 건데요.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가 아니라 이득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비뚤어진 언쟁이 생기나니. 잘 보세요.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이익을 얻으려고 경건한 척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런 찰나에 더 득세해가지고 교회에 막 분쟁을 일으킨다는 얘기예요. 우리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요. 보세요. 이익을 얻기 위하여 경건한 척 하는 사람들. 이게 아니고요. 신학이, 신앙관이 뭐냐면 우리가 이익을 많이 얻으면, 돈을 많이 벌면 이게 하나님 앞에 뭐라고요? 경건하다는 증거를 얻은 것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당신이 경건한 증거가 이거 돈 많이 벌면 그게 경건한 거지 뭐. 돈 많이 벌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거고 내가 하나님을 잘 따랐다는 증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말하지 않지만 속으로 이런 생각이 잠재되어 있던 사람들이 이럴 때에 이제 교회 안에서 확 일어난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일이 벌어질까 봐보세요. 교회가 점집 돼버리고 무당집이 돼버립니다. 자, 이와 같은 일들, 아까 앞에 읽었던 만일 다른 교훈을 따르며 다른 교훈을 말하며 그리스도 복음 바른 말씀을 마음에 붙여놓지 아니하면, 마음이 거기에 붙여있지 아니하면 어디까지 한다고요? 나중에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말씀이 없어져 버리잖아요. 최종 권위 있는 말씀이 없어요. 그러니까 니나나 똑같은 사람의 말들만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속에 자기 인생 철학, 자기 인생관, 자기 가치관, 자기 경제관, 자기 정치관, 자기 뭐 철학관 이런 것들이 다 나와가지고 이제 온갖 잡다한 말들의 흙탕물, 구정물통이 돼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처음부터 어떤 사람은 속으로 이래 생각한 거예요. 돈 많이 버는 것이 뭐 하나님을 잘 따르는 것이지. 부자 되는 것이 그것이 내가 예수 잘 믿다는 증거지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리스도의 바른 교훈이 있을 때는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른 교훈이 들어오니까 처음에 이단들은 그 사람들은 이런 것까지 생각 안 하고 왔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교훈이 없어져 버리면 이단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까지 교회에서 얻어가게 돼요. 자기들끼리 싸운단 말이에요. 자기들끼리 이상한 신앙관들을 계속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이단이 A라는 걸 한 가지를 가져와서 요것만 물어라. 제발 이것만 물어라 그랬어요. 그런데 교인들이 예를 들어서 이걸 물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 듣기 시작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마음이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나면 자기들끼리 B, C, D, E, F 이렇게 가면서 온갖 이단 같은 잡단 교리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무서워지겠죠. 그러면 가만 내둬도 무너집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을 봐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성경 갖고 있지만 그 마음이 말씀이 없으니까 어떻게 됐는가? 왜 하나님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왕은 칠 년에 한 번씩 성경 등사놓고 읽으라 그랬고, 그리고 백성들을 모으고 외쳐서 전하라 그랬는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교회가 매우 혼란스럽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뭐라 하냐면 이 번져간다 그랬어요. 끊임없이 성가시게 한다 그랬죠. 옆에 사람들이 말 그대로 가시 노릇을 하는 거예요. 열매를 못 참 긁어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열매가 맺으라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대개 이런 거는 가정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대 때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처녀가 결혼해가지고 교회 좀 가는데 신랑이 옆에서 자꾸 긁어요. 콕콕 찌른다고요. 그러면 처음에는 버티다가 나중에 힘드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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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세상 사람 돼버립니다. 자, 이익을 위해 경건한 모습을 취했던 사람뿐만 아니라 경제적 이익을 얻는 것이 하나님을 따르는 증거라고, 믿음의 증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제 드러내놓고 자기들의 평상시 생각을 펼치고 형제들 이제 설득까지 해서 교회는 점점 더 큰 언쟁과 분쟁이 일어나 많은 성도가 시험에 빠지고 진리를 상실하고 서로 미워하는 싸움터가 될 것입니다. 이래가지고 열매 맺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반대로 말하죠. 너희는 서로 가르침에 배우라 그랬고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모일 힘써 기도하라 그랬거든요. 완전 반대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나는 그렇게 의도하지 않았지만 내가 의도한 것보다 훨씬 더 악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반대로 나는 기도만 좀 하자 그랬는데 한 달 지나고 났더니 이 사람이 기도의 훈련만 된 게 아니라 성경 읽는 훈련도 되고 봉사의 훈련도 되고 오래 참는 훈련도 되고 궁피만 중에도 자족하는 훈련도 되고 별로 원하지 않습니까? 이런 귀한 열매를 맺지, 맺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꼭 반대로 나가는 일. 저는 최소한 이런 일은 교회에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다른 교훈, 그리스도 예수의 진리의 복음을 바르게 말하는 것을 떠나는 징조가 보일 때부터 바로잡지 않으면 어떤 지경에 처하는지 똑똑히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 바울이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결론으로 무슨 말을 해야겠습니까? 이런 악한 사람들이 성경을 번역하니까 또 빠뜨린 게 하나 있어요. 너는 그러한 자들로부터 떠나라! 는 말씀이 있는데 빼버렸어요. 제 생각에 왜 뺐는가 하니까 디모데 후서에 가면 또 이 말씀이 있어요. 그들에서 떠나라고, 돌아서라고. 그래서 두 번 반복한 것을 그 중에 하나 빼는 습관들이 있거든요. 번역하는 사람들이. 혹시 그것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우리 번역에는 빠졌지만 본래는 그러한 자들로부터 떠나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 사악한 짓을 원하였던 것인지, 그러니까 이 성경 번역하는 사람들이 본인들은 이런 일을 원했던 것인지 굉장히 의심스러운데요. 근데 뺐어요. 자, 앞에 삼 절부터 오 절 전반부까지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의 말과 말 사이에 들어가지 말고 다른 교훈을 말하는 자들의 친구가 처음부터 되지 말고 나의 이득이고 내가 하나님을 잘 따르는 증거라는 이상한 그럴듯한 논리에 빠져서 세상 사람들이 사는 대로 막 부지런히 쫓아가지 말고 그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랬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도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이 경건의 모양을 어떤 분은 번역하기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모양은 있으나 실제로 이게 내재화되지 않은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리니 이런 자들에서 돌아서라 이 말씀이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왜 돌아서야 되는가 이유에 대해서 우리 본문도 말하고 있지만 역시 바울이 디도에게 쓴, 목회자인 디도에게 쓴 디도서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고백하나 행위로는 그분을 부인하니 그들은 가증하고 불순종하는 자들이요 모든 선한 일에 대하여 버림받은 자들이니라. 아까 경건에 관하여는 창념하지 아니한다 그랬죠. 경건에 관하여 무슨 연구하는 것 같은데 그 말이 아니에요. 경건에 이르게 하는 교훈에는 창념하지 아니하며 관심이 거기 없어요. 이렇게 되면 결국 어디까지 간다고요? 경건과는 무관하게 많은 이득을 얻는 것이 이것이 경건이다라는 이런 논리까지 가버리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대한 그런 말씀을 안 들으면 그렇게 가버리니 하나님 신이 아니고 물신을 섬긴다 이렇게 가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요? 돌아서라, 떠나라 이랬어요.
자, 우리는 오늘 매주, 아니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생각보다 악한 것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더 악한 것들이 잠재되어 있고 그것들이 가시화되고 눈에 보이고 실제 교회를 파괴하는 힘을 미치게 되는 일은 다른 교훈이 들어올 때, 그리스도의 바른 말씀에 마음을 두지 않을 때부터 시작된다는 것. 최근에도 신천지 장, 올 초에 왔던 분 중에 있죠. 문자 왔어요. 누구누구 집사님도 목사님 잘 계시죠? 한번 또 만나고 싶다는 얘기예요. 제가 답장을 안 했습니다. 성경에 아까 말한 그 디도서에 이단에 속한 자들은 한두 번 경계하고 멀리하라 그랬죠. 두 번 만났으니까 이제 답을 안 했어요. 그 외에도 찾아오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엊그제 우리 수요일날 오전에 공부하는 우리 자매님들, <laughs> 여성교회 자매님들에게 말하냐면 어느 교회는 연예인이 목사 만난다고 줄을 섰다는데 나는 이단들만 와가지고 만난다고 <laughs> 줄을 서고 있으니 참, 그래서 우스개로 말을 하게 됐는데요. 연락이 오고 찾아옵니다. 어떤 때는 수요일 날 오기 때문에 제가 예배 준비해야 되니까 안 됩니다 하고 돌려보내는 적도 있습니다. 물론 꼭 다 이단이라고 말하기는 어렵긴 합니다만은 썩 그렇게 은혜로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닌 그런 분들도 옵니다. 여러분 가정에도 올 수도 있고요. 우리 교회 보십시오. 만약에 제가 아닌, 아니면 뭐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중에라도 누구라도 이것들을 받아들여 버린다면, 분별하지 못한다면, 그래요? 그러면서 여기 강대 나와서 한번 설교 한번 하시오. 이렇게 해버린다면, 저한테는 이렇게 제의한 적도 있어요. 목사님이 자기네 교회에 와서, 저보고 자기네 교회 와서 설교하고 자기네 교회 목사님을 우리 교회 와서 설교 한번 시켜주래요. 안 갑니다. 그렇게 못합니다. 어디에 하나님의 강단을 함부로 그렇게 내줍니까? 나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랬어요. 자, 만약에 제가 이제 그렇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여러분은 굉장히 큰 혼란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다른 교훈이 들어오면 교회는 어지러워지고요. 그거 한 번 듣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보세요. 어느 지경까지 가버리는지. 교회는 온갖 망령된 교훈들이 가득한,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귀신들의 잔치 소굴이 되어버립니다. 자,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저는 근심합니다. 교회들이 그렇게 해서 무너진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중에는 이와 같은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하십시오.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이제 제가 육 절 이하를 읽지 않았는데 베드로, 아, 바울은 디모데에게 조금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이 오 절 후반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 절 후반부를 기억을 잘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했죠. 근데 이것이 끝내는 교회를 아주 힘들게 하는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 이하에 보면, 육 절 이하에 보면 바로 이 문제, 오 절 후반부의 이 경건과 이익에 관한 문제에 대하여 조금 더 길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분은 조금 더 깊이 묵상해야 되고 우리가 내 자신을 돌아보는데 이 말씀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근데 일단은 오늘은 오 절까지 봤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씀은요, 오 절까지 주신 교훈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충분하기 때문에 시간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하나님 주신 교훈이 충분하기 때문에 오 절까지 봤지만 바울이 계속 디모데에게 쓰는 말씀을 볼 때는 이제 이 오 절 후반부를 통해서 더 깊은 메시지가 또 뒤에 이어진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각자가 읽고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작년 이맘때 우리가 똑같이 월삭 기도를 하고 미국에서 온 어떤 목사님이 <laughs> 기억나시죠? 예, 아주 그 독특한 분이 계셨습니다. 한국에 몇 년 만에 왔다, 한 이십오 년 만에 왔다 그랬는데요. 너무나 많이 달라졌고 한국의 영적 상황에 대하여 굉장히 마음 아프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날 기도하는 우리 모습을 보고 우리 교회가 살아있음에 너무 기쁘다고 돌아갔습니다. 한국에 와서 기쁜 게 한 두 가지나 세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그날 새벽에 왔다, 있었던, 같이 예배했던 그 일이라고 말하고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일 년이 지났습니다. 작년보다 더 깊은, 더 뜨거운 신앙과 기도가 있어야 될 텐데 그럼 과연 자신이 있습니까? 제 자신도 그렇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그날부로 시작하면 일 년 삼백육십 일 지났는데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는 더 아름답고 더 큰 열매를 하나님 앞에 못 맺었다고 나는, 나는 제 양심이 그렇게 판단합니다. 여러분의 양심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제 양심입니다. 아버지요, 일 년을 더 기다려주소서. 내가 일 년을 더 파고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길러보겠습니다. 그러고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꺾어버리소서. 만약에 그렇게 약속한 게 바로 작년이었다면 오늘 우리는 다 꺾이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인용한 말씀 성경에 기억나시죠? 예수님의 그 비유. 제 양심에는 지난 일 년간 우리는 작년과 같은 열매도 맺었는가 솔직히 의심이 됩니다. 어떤 거는 훌륭해졌고 어떤 건 아름답지만 전체적으로 우리에게는 작년만한 열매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가? 그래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열매를 더 맺게 하기 위함이고 혹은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에서 떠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전했습니다. 꼭 한 달 남은 시간 동안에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바라고요. 교회도 그리스도의 말씀에 창녕, 말, 마음이 붙어있는 교회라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